어, 그건 뭐야? 고고다이노야?
음, 구두 가이노 포근이야.
포크레인이네? 아, 그렇구나. 오, 멋지다. 우와, 멋지다. 돌멩이 그렇게 하는 거야?
야!
보여, 나한테 보여주는 거야?
이거! 응. 귀여워! 귀여워!
지어! <laughs> 멋지다, 지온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는 고고다이노의 공룡이야.
안녕?
티라노사우루스야. 안녕? 넌 누구니?
난 토끼야.
넌 트럭이야? 나는 고리가 있어. 난 견인차거든.
여기, 요,
너는 포크레인이니?
난 그거 되는 부분이야.
아, 너는 고고다이노 포크레인이구나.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너 왜 고개를 숙이고 있어?
난 하이퍼. 난 하이퍼.
어, 너 여기에 똑같은 그림 여기 있다.
응?
여기.
여기, 여기 빠져요. 여기 빠져줘.
여기 됐고, 여기도 됐고. 오, 너 다리가 길다. 야, 너 다리 길다.
응?
너 다리 길다고.
응.
<laughs> 성의 있게 대답해 줄래? 이번엔 다 집어넣는 거야? 빠방으로 변신하는 거야?
뿌,
너 뭐하니? 나 기다리면 돼?
됐다.
뭐야, 빠방으로 변신했잖아. 너 포크레인이구나.
안녕?
안녕, 포크레인.
가족에?
응, 갔다 와.
무.
어? 거기 맞았어.
바퀴 빠졌또? 됐다.
나야야, 나야야. 어? 부르등, 부르등. 안녕?
안녕, 불도저. 포코는 어디 갔어?
포구는
응.
일하러 갔어.
아, 일하러 갔구나.
폭은 사람보다.
포코는 어디 있는지 알아, 나.
응.
저기 바구니 안에 있어. 가운데 바구니.
아버지?
뽀, 택배차 어디 있는지 보여? 뽀로로 택배차?
뭐 옆에 뒀어?
어. 바구니 안에 뽀로로 택배차 보여?
아니, 뭐 옆에 뒀어?
거, 그 바구니 안에 포코 있어.
아버지?
아니, 말고 그 위에.
왜?
그 밑에. <laughs> 엄마 도와줄게.
밑에?
여기에 있어. 포코. 여기에 있어. 포코 여기에 있어. 여기에서 찾아봐.
햇빛.
포코 어딨니?
어디니?
포코 여기 있다고. 여기 있잖아.
응? 어디 있어? 아니야?
포코 왔구나. 불도저는 어디 갔어?
폭우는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불도저 거기 있어?
안녕?
안녕, 불도저. 너 뭐 하고 왔어?
난 이어여 갔어.
음. 아, 일하러 갔어. 어디로? 어디, 어디로?
난
어디로?
어디 갔어.
공사장으로?
아니고 어디, 어디 갔어.
그렇구나.
못해. 됐다. 시, 이제 배워봐.
응?
이제 이, 안녕해주세요.
안녕.
이거,
아, 왜 내 입에다가 하는 거야?
이거.
아, 물어버릴 거야. 난 공룡이거든. 꽝.
공룡아, 공룡아, 공룡.
아? 아? 왜?
너 이빨 있어?
응, 내 이빨 보여?
응.
난 원래 이빨이 뾰족뾰족한데 나는 견인차라서 지금 네모난 이빨이야.
응?
예쁘다.
예뻐? 예쁘다고 해줘서 고마워.
너 이빨 있어?
응, 나 이빨 있어. 내 이빨 만져볼래?
응.
어때? 멋있어? 오, 포크레인으로 만졌구나.
이거, 이거 먹어봐.
냠냠냠냠냠냠. 응, 맛있다.
맛, 맘마 맛있다?
응, 맛있다.
또 줄게.
응, 응, 맛있다.
마, 맘마 맛있다?
응, 맛있다.
맘마?
응, 또 줘.
알아?
응.
다.
음, 맛있다. 어, 배불러. 코 자야겠다.
콩아, 콩아, 자지마.
응? 어, 너무 배불러서 잠이 와. 맘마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먹어봐. 응, 먹어봐. 응.
응, 맛있다. 이건 무슨 맛이야?
엄마 말이야.
아, 맘마 맛이야?
여기 봐.
이거 보라고?
여기 봐.
이거 뭐야? 돌멩이잖아.
여기 먹어봐.
음, 음, 이거는 커피 맛이야.
커피?
응. 너 컵, 너 커피 알아?
많이 줄게. 응.
커피 뭔데?
엄마 줬어요.
<laughs>
엄마 줬어요.
구해줄게, 내가. 푸.
안녕.
괜찮니?
기안!
예! 따라와.
공육대.
따이무. 오, 렉스 어디가?
난 이빨 이거 있어.
이빨이가 가봐. 왜 안 보여줘? 왜 안 보여주냐고. 더 크게 벌릴 수 있잖아.
아, 이, 아,
<laughs> 아! <laughs> 진짜 크다. 오, 이빨 부러졌어. 엄마 고쳐줄게. 됐다. 턱이 빠졌나봐.
안녕.
안녕, 렉스. 난 포코야.
난 이거 뭐야?
어, 어, 넌 비행기 꼬리가 있잖아.
이거는 뭐야?
비행기 꼬리 멋있다. 어디로 날아가?
난 빠빵 빠 비기 푸근으로 가.
아, 비키 포크레인 보고 있어? 비키랑 포크레인 데려와.
그리고 나는 푸근 뭐가 있어.
데리고 와.
알았어?
비, 비키도 데리고 와.
안녕? 그게 알았어? 알았어?